미국에서 코로나19로 인해 도서관 등 공공시설이 일제히 서비스를 잠정 중단하고 있다. 이 탓에 미국서 50만 명이 넘는 노숙인들이 코로나19의 사각지대로 내몰렸다는 보도가 나왔다. 17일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캔자스시티와 시애틀 등지에선 공공도서관이 문을 닫으면서 현지 노숙인들이 비위생적인 환경에 노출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신문은 공공도서관은 따뜻하고 건조한 환경이 유지되며 손을 씻을 수 있고 화장실 이용이 가능하며 코로나 정보를 얻는 인터넷 접속도 가능하다면서 이런 공공시설 사용이 제한되면 노숙인들이 질병에 더 취약한 환경으로 내몰렸다고 보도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미국엔 무려 50만 명 이상의 노숙인이 있다. 지난해 미국 주택도시개발부 조사에 따르면 미국 전역의 노숙자는 확인된 것으로만 약 56만 8천 명으로 집계됐으며 이 같은 수치는 지난 2017년부터 3년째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세계 최고의 부국 미국에서 갈수록 노숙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 숫자가 제주시 인구 50만 명보다 많다는 것. 미국의 노숙자 발생 루트는 알코올과 마약 중독을 비롯해 다양하다. 하지만 상당수가 개인 파산으로 인해 유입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놀라운 것은 미국의 개인 파산자 60% 이상, 3분의 2가 의료비 부담으로 인해 파산에 이른다는 것이다. 즉, 몸이 아파 병원에 갔다가 영리병원이 요구하는 엄청난 병원비 때문에 파산하는 사람이 전체 개인 파산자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이들이 거리의 노숙자로 나왔는데 매년 증가 추세라는 것. 아이러니는 병원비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은 이들 노숙자에게 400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비용을 들여 검사는커녕 치료를 해줄 정부는 없다는 것이다. 다행히도 아직 미국에선 노숙인의 집단감염 사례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노숙자들은 천식을 비롯해 폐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안심하기는 이르다. 서던 캘리포니아대 연구진은 거리에서 주로 생활하는 노숙인의 특성상 목욕하거나 손을 씻기 어려운 환경에 있다고 지적했다. 기차, 지하철역 등은 인적 이동이 많은 공간적인 특성상 위생을 담보하기 힘들다. 연구진은 또 노숙자 쉼터에서도 사람 간 거리 두기가 어렵게 가까이 몰려있기 때문에 코로나19 확산에 취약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미국 각 지역은 노숙자 등 주거 취약자를 위한 코로나19 방역 대책 마련에 나섰다. USA 투데이에 따르면 시애틀에서는 주정부가 낡은 모텔을 사들여서 격리시설로 활용할 방침을 세웠다. 샌프란시스코는 코로나19 방역 조치의 일환으로 약 30대의 차량을 구매해 홈리스를 위한 이동식 거주 공간으로 제공하기로 했다. 샌프란시스코 내 노숙자는 어림잡아 8천여 명으로 추산된다. LA에서는 위생적인 시설을 갖춘 공간을 노숙인에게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지난해 기준으로 LA 카운티에서만 모두 44,214명이 주거 공간을 마련하지 못해 노숙인으로 분류됐다. 이들은 텐트에서 자는 등 야외에서 생활 중이다. 앵커리지에서도 사람 간의 약 3피트, 약 1m 간격을 유지할 수 있는 수용시설을 물색하고 있다.
문제는 코로나19로 인해 고용시장에서 실업자가 늘고 의료부담이 올라가면 자연히 노숙자 문제도 심화할 수 있다는 점이다. 서던 캘리포니아대 연구팀은 노숙인과 같은 취약계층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타격을 입으면 결국은 미국 전체가 타격을 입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코로나19가 자본주의, 맹주 미국에 문드러진 속살을 드러내고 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